보신 분들 감사합니다. 아, 코에 여드름이 나가지고 이거 캠 키면 안 되는데, 저는 원래 좀 카리스마 있는 스타일인데, 아, 이거 여드름 때문에 좀 너무 귀엽더라고요. 생긴 게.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어, 삼십 개 까면 육십만 개 주겠죠? 아, 그거예요. 본인이 까면 육십만 개 정도 줄 거고, 저한테 맡기면 한 팔십만 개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본인이 까면 육십만 개? 조통이 까면 한 팔십만 개 정도? 뭐 그렇게 예상됩니다. 여드름 나가지고 얼굴 좀 가릴게요. 얼굴을 좀 작게 할게요. 예, 얼굴 좀 작게 하겠습니다. 구독자 떨어진다고요? 누나, 시청자가 더 올랐는데요, 누나? 누나, 시청자가 갑자기 다섯 명 더 올랐어. 나 얼굴 키우니까 역시 나 남캠, 남캠 해야 되나 봐요. 깜짝이라고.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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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얼굴 줄일게, 줄일게. 구독 취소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예, 여러분들은 지금 조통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진격의 거인 같다고? <laughs> 야, 야, 진격의 거인 겁나 씨. 진격의 거인 진짜 씨. 아, 진격의 거인 생긴 거 한번 보여줘요? 항상 나한테 좋은, 좋은 말만 하는 우리 매화가 이 진격의 거인 닮았다고 나.
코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십 년 초딘 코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진격의 거인 닮았. 그러니까 씨. 두고 보자. 이따 방송 끝나고 가가지고 나도 테러 한번 한다 씨. 앞으로 오늘, 오늘만큼은 내가 우리 매화거요 티비 이따 가가지고 조무법자로 들어가가지고 나도 어그로 좀 끌어야 되겠어. 이거 이거 안 되겠어. 조무법자로 하나 들어가가지고 이건 진격의 거인 입장도 들어가야 된다. 이거. 사이다님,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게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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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지. 무조건 다이지. 너는 살 수가 없지. 다이. 너는 살 수가 없지. 구성 포인트 왜 뜨냐고? 괜한 걸 내가 물어봤다고? 조심해. 앞으로 그런 거 한 번이라도 더 물어봤다는 그냥 끝날 줄 알아 그냥. 아니 있으니까 뜨고 있지 공성 포인트가. 어? 말슬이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재뽑을 하라는 거죠? 예. 이거를 재뽑을 해서 중복이 나오면 신화 맞죠? 할 수 있다. 나 진짜 할 수 있다. 어제부터 나를 기다렸어요. 우리 형, 형님이 어제부터 나를 기다렸어요. 맞아, 있어. 맞아, 있어. 이걸 해야 할 수 있어. 아니면 최소 아트는 맞아야 돼요. 어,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아, 아토는 있고, 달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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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질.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오케이, 오케이. 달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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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질.
I've been all around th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님 추천 감사합니다.
진짜 한 칸만 더 가면은, 씨. 어제부터 기다렸는데, 형님이. 아, 씨. 자, 한 번 더 가신다고 하거든요. 이거 한 번 더 가서 중복 나오면 신화 변신 들어갑니다. 신화는 어차피 안 뜨더라도 이력은 남는 거잖아. 좀 안 드려요. 바로 갈게요. 아, 나 쫄아서 그래, 쫄아서 그래. 쫄, 아, 예, 맞아 있어, 형님. 맞아 있어. 야, 씨. 하딘, 하딘. 드슬, 드슬. 아, 드슬 있어. 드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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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슬.
강칠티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개랭은 왜 이리 잘 나오는지.
야. 예, 죄송합니다, 형님. 아유, 진짜 진심으로 너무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형님. 예, 조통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조통업? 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가보겠습니다.